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사람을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모두가 존귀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서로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하나님이 존귀하게 우리를 여기듯 우리도 존귀 여기고 존경히 여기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존경받는 성도로 신앙생활하면 좋겠는가? 첫째는 잘못된 분노를 버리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분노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이 분노하는 마음이 생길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두 번째는요, 존경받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을 대적하지 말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할 줄 아는 것이 믿음이고, 주님의 몸 되는 교회가 어떻게 하면 유익할까를 생각할 줄 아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세 번째는 날마다 은혜를 나누는 믿음으로 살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입술에서 무엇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판가름되는 거예요. 아무리 마음속에 믿음의 생각을 있어도 입술에 나오는 것이 날마다 세상적인 것만 나온다라고 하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어요. 왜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말씀하는 거죠. 주일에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말씀이 들어가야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 차서 입만 열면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면서 존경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